얘들아 안녕. C단계 11호 2주차 시작하자. 자, 1번 문제. 네 자릿수 빼기, 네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 수가 좀 커졌네. 그래도 계산하는 방법은 다르지 않아. 그치? 수가 커져도 작아져도 계산하는 방법이 달라지진 않아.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지. 자, 4582 빼기 3325 더하기 725. 다만 생각을 좀 하자는 거야. 선생님은 생각을 좀 하고 계산하자. 그냥 막 계산하지 말고. 자, 보자. 선생님은 이런 생각이 떠올랐는데 너네는 어떤지 모르겠네. 4582에서 얘를 빼야 되잖아. 3325를 빼야 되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3325를 좀 갈라서 빼보려고. 왜냐면 좋은 생각이 떠올라서 여기 25가 있는데 여기 25가 있잖아. 그래서 그래. 자, 그래서 3300을 먼저 뺄 거야. 25는 725에서 빼보려고 해. 그러면 간단할 것 같아서. 생각을 좀 하려고. 그치? 계산을 쉽게 하려고 그래. 3300 빼고 25 따로 빼고 그래도 돼요? 되지. 되지. 자, 3325를 빼면 되는 거잖아. 3300을 4500에서 빼면 얼마야? 1282가 남잖아. 그치? 그리고 725에서 25를 이렇게 빼잖아. 그럼 얼마가 남아? 700이 남잖아. 와우. 너무 좋은데? 1982. 음, 끝났다. 자, 2번 간다. 2번. 2번. 1번 쉽게 해결하고 2번 간다. 어머나, 2번 문제도 어찌 이리 쉬운 문제인지. 그치? 5분의 4는 5분의 1이 4개 있는, 5분의 2는 5분의 1이 2개 있는 수, 여기는 5분의 1이 1개 있는 수. 자, 분수 덧셈 뺄셈을 할 때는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 자연수도 단위가 맞아야 하지, 단위가. 그치? 단위가 맞아야 해. 기본이 되는 단위, 표준 단위가 맞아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때? 단위가 딱 맞춰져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계산하기가. 그치? 얼마로 맞춰져 있어? 5분의 1로. 그죠? 단위가 5분의 1이야. 그러면 5분의 1이 4개, 5분의 1이 5분의 1 4개에서 5분의 1 2개 빼고 5분의 1 하나를 더하라는 뜻이니까, 아, 우리는 이런 경우에는 최소 눈금, 최소 단위가 5분의 1이니까 5분의 1이 몇 개인지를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5분의 1이 4개 있는데, 그치? 4개, 5분의 1 4개.
5분의 1이 4개 있네. 분자끼리만 계산해도 되겠다. 이제 5분의 1이 4개 있는데 거기서 2개 빼고 하나는 더 할 거야. 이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뭐야? 3개 남겠네. 그치? 이렇게 써도 돼요? 그렇지. 왜? 분모가 똑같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는 5분의 1이 이렇게 4개 있는데 거기서 2개 빼고 그리고 1개는 더 해줄 거니까요. 이렇게. 그치? 이거 해서 분자에다 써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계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요즘에 우리 분수를 배우고 있어서 충분히 잘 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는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나왔다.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하는 방법 되게 다양하게 하던데, 유준이가 이런 방법을 썼어. <laughs> 유준이가 어떤 방법을 썼냐면, 이렇게 칸이 많이 필요 없어도 되는데 칸을 너무 많이 만들었나? 그치? 자, 해보자. 일단은 많이 만든 것 같진 않네. 18하고 38을 곱할 거야. 둘이 곱할 건데 유준이가 하는 방법 우리 수업 시간에 잠깐 같이 들여다봤었지. 어떻게 했더라? 얘를 이렇게 대각선을 만들었잖아. 대각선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치? 이런 걸 격자 계산이라고 하기도 하죠. 자, 이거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대각선이 있는 이 칸에 38에 24 그러면 24 이렇게 쓰는 거지. 3, 1은 3 그러면 두 자릿수 중에 한 자릿수만 있는 거는 0, 3 이렇게 쓰면 되고 8, 8에 64 이렇게 쓰고 8, 1은 8, 0, 8이네 여기도. 그치? 그리고 이 대각선 이 방향 있잖아. 이렇게 더해주는 거야. 그치? 더해줄 거야. 그러면 아, 여기는 4인데, 그치? 그 다음에 이쪽은 쭉 더했더니 18이야. 18이면 받아올림이 있는데, 자, 10 받아올림이 있다. 8이지만 18이야. 받아올림 하나 생각해 놓자. 그 다음에 2하고 3을 더하면은 5야. 그럼 5에다 2를 더해서 6이네. 이렇게. 여기는 뭐 천원짜리 수는 없으니까 빼고. 그래서 요거 이 순서대로 이렇게 써주면 684다. 그치? 이렇게 하는 방법. 좋았어, 아주. <laughs> 그리고 우리는 이 방법 말고도 많이 배웠으니까 많이 배운 만큼 것만큼 한번 해보자고. 자, 다 써보자고. 18 곱하기 38을 물론 이렇게 세로셈 해가지고 어떻게? 18 곱하기 8을 먼저 해서 8, 8에 64 쓰고 6 올려놓고 8, 1은 8 해서 8하고 6 더해서 144. 첫 번째 18 곱하기 8 한 거야. 두 번째는 18 곱하기 30을 하는 거지. 그러면 540이니까 뭐 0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생략해서 써도 되지. 이렇게 해서 684 이렇게 구해도 684는 나오지. 또 어떤 친구는 누가 그렇게 했지? 누가 이렇게 했지? 38 곱하기 18 대신에 38 곱하기 20하고 어떻게? 38 두 개 빼겠어요. 이렇게, 아이고, 2분 38이라고 하고 왜 18을 썼을까? 38 두 개 빼겠어요. 이렇게 얘기한 친구도 있었지. 근데 이거 하면서, 아, 누가 그러지? 물어봤지. 18을 두 번 빼야 되나요? 38을 두 번 빼야 되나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있었어. 38을 20번 더한 거에서 18번만 더해야 되잖아. 그치? 이거 자리 바꿔준 거야. 38 곱하기 18 이렇게. 그럼 38을 18번만 더해야 되는데 20번 더했으니까 두 번 빼줘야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하는 것도 계산이 빠르거든. 38 곱하기 20은 70, 두 배니까 76 거기다 10배 하니까 760에서 76 빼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100 빼고 600. 그 다음 76에 100 보수 24만큼 돌려주고 그래서 684. 이것도 금방 나오잖아. 그치? 응. 계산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우리가 지금은 그렇게 바쁘지 않잖아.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고 있잖아. 그래서 이 속에 들어있는 구조도 보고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저렇게도 한번 해보고 그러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잘하고 있잖아. 그치? 또 어떤 친구는 분배 법칙 썼다고 했어요. 누가 그랬나? 10 더하기 8하고 그 다음에 30 더하기 8하고 다 곱했잖아요. 그러면 세로셈도 물론 하지만 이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 계산. 아, 이거 10 곱하기 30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10 곱하기 8 하고 세 번째 8 곱하기 30 하고 네 번째 8 곱하기 8 하고 그래서 이거 몽땅 더했는데요. 좋지. 그것도 괜찮아. 300, 80, 240, 64 이거 몽땅 이렇게 더하는 거 맞잖아. 그치? 응. 다 더했더니 이거 다 더한 것도 얼마? 바다 올림이 있어서 684. 이것도 좋아요. 그쵸? 네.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아, 그 다음에 넓이로 계산한 친구도 있다고 선생님한테 얘기했는데 참 미안해. 그 얘기도 좀 해줘야지. 넓이로 계산했어요 하는 친구도 있었는데 이것도 좀 전에 했던 거랑 근데 같은 거 같기는 해. 그치? 넓이로 계산했어요. 이렇게 넓이로 8이니까 똑같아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크기가 좀 비슷해야 되겠네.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한 친구 있었지. 또 자기 방법을 얘기 안 했다고 서운할까 봐 선생님이 이렇게 다 해보겠어.
38은 30과 8을 더한 수고 18은 10과 8을 더한 수니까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놓고 여기 이 칸에다는 10 곱하기 30을 썼고 두 번째 칸에다가는 8 곱하기 30을 쓰고 세 번째 칸에다 10 곱하기 8을 계산하고 네 번째 팔에 8 곱하기 8을 해서 이건 몽땅 더했어요. 이렇게 한 친구도 있었지. 와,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달라. 너무나 좋아. 이렇게 다채로울 수가. 그치? 자, 8명의 색깔이 다 달라. <laughs> 자, 그리고 나서 네 번째 문제는 오, 여러분들 지금 다른 책에서도 지금 나눗셈 공부하고 있잖아요. 나눗셈 설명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자세히 아주 잘 해놨는데, 그거 보고 이 문제, 그거 안 봐도 사실은 이 문제를 할 수 있지? 잘 할 수 있죠? 이거 어떻게 해요? 세로셈 안 해도 그냥 싹 나오는 그런 문제 맞지? 이거는 30과 24로 가르기만 해도 되겠다. 이제 3이 여기 10번 들었지? 여기 8번 들었지? 18번 들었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자, 세로셈에서 몫의 자리값 생각하면서 한다면 54 나누기 3이야. 3이 54 속에서 3을 나누어 떨어질 때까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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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있을 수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몫의 15자리, 몫의 1의 자리를 결정해놓고 몫의 15자리에서 몫의 15자리에 1을 쓰면 10번 빼겠다는 거잖아. 몫의 15자리에 2를 쓰면 20번 빼겠다는 거잖아. 만약에 여기다 20을 썼어. 그럼 60을 빼야 되잖아. 3이 20번이니까. 근데 60 못 빼. 54밖에 안 되잖아. 그래서 10번. 그래서 30을 뺄 거야. 그리고 20 남고 4 내려와서 3, 8에 24. 세로 셈해도 똑같은 결과 나오죠? 네. 이런 간단한 계산은 이렇게 가르기로 바로 해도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문제. 와, 5번 문제도 나눗셈 문제다. 근데 나머지가 있는 나눗셈이로구나. 그치? 자, 우리 용어 정리 한번 해볼까? 이 85는 뭐지? 나누어지는 수지? 나누어지는 수. 85를 나눌 거잖아. 이 4는 뭐지? 나누는 수. 그치? 나누는 수. 그래서 몇 번 들었나 해서 몇 번 들었는지를 쓰는 이게 바로 몫이고, 혹시 나눠 떨어지지 않고 나머지가 생기면 여기를 나머지라고 부르는 거야. 그치? 부르는 이름은 알고 있어야지. 그치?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85 나누기 4 해볼까요? 자, 85 나누기 4. 아까처럼 만약에 가르기를 한다면 10이 10번이면 40, 10이 20번이면 80, 80과 5로 갈라가지고 생각해도 되겠다. 목수님이 나왔는데, 그치? 여기 20번 들었지. 여기 한 번 더 들었지. 그러면 21번 들었지. 그리고 얘가 4와 1로 가르기가 되니까 1이 남겠지. 이렇게 얘는 간단하니까 바로 이렇게 해도 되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계속 써야 할 분수가 나와도 쓰고, 계속 써야 할 세로셈도 알고 있어야 하니까. 아, 몫의 자리값 잘 지켜서 해보자. 몫의 자리값 15자리, 1자리. 나누는 수의 자리값하고 맞추면 돼. 그러면 20번 들었어서 20번 한꺼번에 뺐어. 80을. 그리고 5가 남았어. 여기 한 번밖에 안 들어서 한 번 뺐어. 그랬더니 1이 남았어. 몫은 21, 나머지는 1. 맞지? 좋아. 이렇게 하면 나눗셈도 끝. 그쵸? 야, 오늘 빨리 끝났다. 그지? 오, 수고하셨습니다. 6번에서 또 이어서 바로 만나기로 합시다. 수고했어요. 안녕.